할렐루야. 지난주에 이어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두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그리고 야훼 하나님은 땅의 먼지로 그 인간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셨다. 그랬더니 그 인간은 생명을 가진 존재가 되었다. 원문에서 번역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2장은 사람이 본질상 먼지로 만드는 하찮은 아주 허무한 본질을 가진 존재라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을 만드신 야훼 하나님께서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음으로 생명체가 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을 통해서 이 세계를, 이 우주를 잘 돌보게, 한자로 표현하면 경작하게, 그리고 잘 지킬 의무를 부여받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창세기 1장은 인간도 다른 창조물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위탁하셨는데 그것은 세상을 돌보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세상을 돌보는 일을 주셨다. 여기에 두 가지의 중요한 문제가 나옵니다. 하나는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만드신 존재다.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어서 생명체가 살아있는 존재다. 이럴 때 하나님의 생명은 영인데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을 가지신 분이라고 가지고 있느냐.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성실하게 그래서 이 피조성이란과 존엄성이란 이 두 가지가 창세기 1, 2장에 가지고 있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존엄성입니다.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은 그 피조성을 먼저 자각하고 인정하고 받을 때 나는 하나님의 귀한 존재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자존감을 가질 때 그 사람은 믿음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난 믿음도 없어. 난 뭐 그냥 그래. 이럴 때는 우리에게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의 모든 과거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을 받고 용서받았어. 그리고 나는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을 사는 거야. 이렇게 마음을 갖고 이 자리에 오신 분과 그냥 형식적으로 온 분과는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의 한계성이라는 게 어디에 있습니까? 인간이 피조물이기 때문에 한계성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욕심이 많아서 하나님과 똑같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이 분수령을 거는 선악을 알게 하는 과일을 따먹어서 에덴에서 추방을 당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죽음이 들어왔다고 얘기합니다. 피조성이 창조자라고 하는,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지음받은 사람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생명은 무엇이고 생명의 생성 소멸은 뭘까? 요즘 생명공학이라고 하는 게 열심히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옛 어른대로 장수하는 것이 복이다 이렇게 하면 복이긴 복인데 어떻게 장수하느냐가 이제는 더 물음이 됐습니다. 요즘 국회에서 어떤 국회의원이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의 그 노인을 65세를 노인으로 어쨌든 법적으로 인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65세라고 정한 건 독일인 학자였답니다. 근데 우리가 의학이 발달되고 건강을 잘 지켜서 65세 노인이 아니에요, 이제는. 그래서 법적으로 75세로 올리자 이런 사람도 있고, 아, 75세는 좀 많다, 70세로 하자 그러는데 아마 수년 안에 법적인 노인의 연세가 70이 돼야 노인이라고 할 때가 됐습니다. 근데 그 남은 세월을 일터에서 나와서 남은 세월을 어떻게 사느냐, 이거 큰 과제입니다. 그 남은 세월을 유지하기 위해서 경제적인 것도 있고 자기 마음의 심리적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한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사는 것만이 행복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른들은 아니요, 신방가 모든 연세 많은 분은 나 좀 빨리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 좀 해달래요. 빨리 어디로 가겠다고요? 고향으로 가시겠다고 빨리 가고 싶다. 그렇다고 그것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창세기 1장에 있는 이 흙으로 사람을 빚으셨다고 하는 말씀, 보통 우리 그렇게 믿습니다만은 원문 그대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야훼 하나님은 땅의 먼지로 그 인간을 빚으시고, 먼지 하나 가지고 안 되잖아요. 이렇게 모아서 빚으시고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었다. 그랬더니 인간은 생명을 가진 존재가 됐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찮은 것에서 본질은 하찮은 것인데 그 본질이 하찮은 것을 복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세상에 돌이 많이 있는데 어느 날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있는데 그래도 고향에 돌아간다고 하는데 마차가 수려가다가 넘어질 뻔했답니다. 아유, 이건 왜 넘어지나. 그러니까 아, 여기 바위가 이게 하나 있는데 동네로 들어가는데 이러면 바위가 늘 속색인다. 그러니까 그래요. 마차에서 내려놨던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쓱 보더만 이 돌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아이고 좋죠. 가져가라고 하면 내가 돈을 드릴 테니까 이 돌은 파세요. 아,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그 돌을 잘 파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집까지 갖다 줬습니다. 얼마 후에 동네 사람들을 몇 년 후에 다시 불렀습니다. 당신들이 준 돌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보재기를 탁 씌워놨는데 그걸 탁 벗기는데 그 안에서 다비상, 세계적인 명품작인 다비상이 나왔다는 거예요. 돌은 지나다닐 때는 별 볼 일 없는 돌인데 누구의 손에 의해서? 레오나르도 다빈치 손에 의해서 그것은 세계적인 예술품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우리는 소중한 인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사람과 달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야. 어디 가서 물을 때 그러시면 아버님이 뭐 하시는 분이야? 우리 하나님이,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한다니. 우리 아버지는 육신의 아버지가 있지만 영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야. 시편 맨 마지막에 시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인데 호흡이 있는 자마다 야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숨쉬는 사람마다 주님을 찬양하여 할렐루야. 히브리 성경에 보니까 콜 한누샤마 더 할렐야 할렐루야 이렇게 썼더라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 자, 그런데 오늘 왜 누가복음에 있는 이 말씀, 누가복음 8장에 불치병을 앓고 있던 여인의 얘기를 생명의 주신 하나님과 이을까? 우리에게 아주 원로 장로님이신 김희겸 장로님이 계십니다. 아주 덕망도 있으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신데 작년은 1년 동안 중보기도를 네 분이 한 번도 안 빠지셨어요. 참 어려운 일. 근데 장로님이 얼마 전에 가정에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그건 우리 부인 권사님이 좀 배설물이 안 좋다. 그래서 큰 병원 갔더니 이거 대장암이다. 그래서 수술을 하라고 그래서 수술을 했습니다. 꽤 큰 덩어리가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 수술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 걸 띄어서 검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게 나와야 이제 숙제가 이제 수술을 그래도 잘 바로 안에서 바깥으로 안 빼고 이어서 했는데 그 다음에 검사하는 날 갔더니 의사가 당신이 왜 왔습니까? 그러더래요. 그래서 왜 왔느냐고 결과 보러 왔죠. 그랬더니 아주 잘 됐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1년에 몇 번 와서 피검사만 하면 될 것 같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점심 때 떡이 나오는데 그 떡은 감사떡인 줄로 믿습니다. 장로님이 너무 감사. 두 네 분이 행복하게 사는데 이렇게 연세 들어서 한 사람이 아파 보세요. 그 아픔은 고비예요. 젊었을 때하고 노인 됐을 때하고 다른 게.
하나님이 깨끗하게, 저는 그래서 하나님이 깨끗하게 부분을 떼버리시고 딱 이어놓으셨으니까 걱정할 게 없습니다. 믿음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 믿음대로 주셨어요. 오늘 성경 누가복음 8장에는 예수님이 이제 부탁을 받아가는 거예요. 야이로라는 사람의 딸이 병들었다고 고쳐달라고 해서 그래서 회당장네 집으로 가는 중에 누가 끼어드는 거예요. 네? 여기에 예수님이 제자인 누가는 의사였거든요. 의사의 보고입니다. 의사가 뭐냐면 누가가 쓰기를 12년 동안을 하혈증으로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있었는데 아무에게도 의사를 만나지 못해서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해서 정말 돈도 허비하고 가산도 다 허비했어요. 고칠 길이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뒤로 와서 그 옷가에 그 옷술을 살짝 만졌어요. 옷술을 만졌더니 하혈하던 것이 멈췄더라. 그러니까 여기는 어느 정도 환자였냐면 그냥 내려 흘렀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냥 상상만 해봐도 12년을 하혈을 했는데, 제가 어느 교회에 있을 때 하혈을 심하게 하는 권사님이 한번 보셨는데 정말 어려워요. 이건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옷가에서 옷을 뒤로 앞에서 못 가고 싹 만졌는데 딱 멈추는 것을 느꼈다. 손을 댄 즉 멈추는 것을 느꼈더라. 할렐루야. 믿음의 역사는 이렇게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하면 역사가 나타나요. 에이, 어떻게 옷가에 손 댔는데 낫는 거예요. 그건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낫지 않죠. 그러면 그냥 갔으면 되는데 예수님이 딱 발걸음을 멈추고, 아, 누가 내 옷가락에 옷 잡은 사람이 있네. 그럼 옆에 있던 베드로가, 아, 선생님, 사람들이 이렇게 밀고 밀고 가는데 누가 뭐 옷 좀 잡았거니 뭐. 요즘 뭐 저 유명한 배우가 온다면, 요즘 뭐 지냈습니다만 요 앞에 그 학생복집이 있었는데 뭐 동방신기인가 그게 뭐 두 아이가 온다고 오니까요. 그 다음날 몇 시에 온다는데 그 전날 와서 줄 서가지고 기다려요. 아이들이 밤새도록 추운데 벌벌 떨면서도 기다려. 왜냐하니까 사인 받으려고 그러는데. 지나가면 머리카락도 뜯어가고 옷도 뜯어가고 뭐든지 막 뜯어간다는 거예요. 왜? 자기 없어요. 근데 이런 사람이 미는데 뭐 주님 뭐 옷 좀 이렇게 좀 잡아당기기는 뭐 그러세요. 아니다. 내게 손을 댄 사람이 있다. 간절한 마음으로 내게 손을 댄 사람이 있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을 내가 간절함이 간절함을 알았어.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것을 알고 떨면서 나와 엎드려. 왜 떨며 나왔을까? 당시에 유대 율법에 의하면, 정결법에 의하면 하혈하는 사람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안 돼. 부정한 여자이기 때문에 늘 다닐 때마다 부정하다 그러고 사람을 접촉을 하지 말아야 돼. 근데 율법에 보면 접촉하지 않음으로 전염되지 않게 하기 위하려고 하는 그런 뜻이었겠죠. 어쨌든 사람들이 있는데 들어갈 수가 없는 자리, 공공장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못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목숨을 걸고 내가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그분에게 말을 못 건네도 옷자락이라도 만나야 되겠다. 하나님 믿음으로 왔다. 그 간절함을 주님은 아셨다는 게 떨면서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제가 옷에 손을 댔는데 제 몸이 하혈이 멈췄습니다. 제가 나았습니다. 거기서 고백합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구원의 역사 현장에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환히 웃으시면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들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만 내가 문제를 해결되겠다. 내 불치의 문제, 내가 가지고 있는 교만의 문제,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던 모든 문제가 주님 앞에 나오면 해결된다. 이런 믿음으로 나온 이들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자를 내가 그 예배를 받을란다. 예루살렘도 아니고 그리심산도 아니고 어디도 아니야. 너의 삶의 그 자리에서 내가 영과 진리로 나를 만나겠다는 간절함이 있느냐? 그러면 내가 너를 만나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람은 다 꿈을 가지고 삽니다. 이 꿈이라고 하는 바람이 없는 사람은 사실 죽은 사람이라고 하죠. 어린에서 아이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은 희망을 먹고 산다고 합니다. 그러나 누구나 자기 가지는 꿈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루어진다고 해도 잠깐뿐이고 오히려 감질나게 지나가 버리고 말 때도 있습니다. 이 꿈을 이루어주신 분이 누구신가? 불치의 문제, 불가능의 문제를 가능의 으로 바꿔주신 것, 믿음으로 가지고 나온 자를 믿음이 없이는, 기도 없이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가르쳐주신 주님의 사랑을 오늘 우리는 맛보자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만진 여인을 한번 묵상해 봅시다. 12년간 앓았으면 얼마나 가산을 탕진했겠습니까? 물질만 잃어버립니까? 가족도 잃어버리고요. 결국 홀로 남습니다.
잊혀진 존재가 된다는 것처럼 슬픈 일은 없죠. 그러나 자기의 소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귀로 들은 예수는 모든 병을 고치시고 모든 것을 구원하시는 분이시라는 이 믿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주님의 능력이 이 옷자락을 만진 여인에게 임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잃어버렸던 12년의 세월을 하루아침에 회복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회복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진정 회복하고 있었습니까? 하나님, 제가 주님 안에서 받았던 은혜를 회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눈물로 주님 앞에 역사하고 사명 감당하겠다고 하고 주님 앞에서 약속한 모든 것 다시 회복하고 싶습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하는 꾸중을 받는 것을 벗어나고 싶습니다. 이 시간에 이 여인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와서 주님, 저의 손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저에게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말씀으로 저를 새롭게 하옵소서. 사모하는 여러분에게 성령의 역사가 이 시간 나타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예수님께 나아가는 분은 예수님은 죽은 옛날뿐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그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에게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분인데 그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신다. 오늘 여인은 건강의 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마음에 어떤 상을 받으시겠습니까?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 주님은 우리 모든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슬픈 자에게 위로를, 병든 자에게 고침을, 무거운 짐진 자에게 평안을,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용기를 주시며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말씀하십니다. 자, 이 우리 주님의 옷자락의 은혜는 뭘까? 저같이 보잘것없던 아이를 불러서 하나님의 일꾼을 삼으셨고 실수도 많고 허약했던 그 우울했던 나를 다 던져서 하나님의 일꾼을 삼으신 것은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주님을 만나게 하신, 그것을 이끌으신 스승이 있고 이끌으신 부모가 있고 가족이 있기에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허물과 약점이 마음을 누르고 불치의 병처럼 고쳐지지 않는 성격의 결함과 자기 아집에 빠진 사람도 그 누구를 막론하고 주님의 옷자락만 잡으면, 주님의 옷자락을 잡아 내가 나으리라는 믿음을 가지면 주님은 이 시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역사를, 그 자리에 오늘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주의 옷자락을 잡으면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될 때 주저하지 말고 주님의 옷자락을 잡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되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따라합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 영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고침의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붙드실 것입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한 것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한 거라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마음, 오늘 우리의 주님 앞에 나오는 간절한 사모함이 주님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의 불치는 이 모든 죄의 짐, 무거운 짐, 질병은 주님의 손, 주님의 옷자락을 잡을 듯 나온 여인처럼 참 단순한 믿음, 그 믿음이 저에게 능력의 역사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송가 508장 1절만 우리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508장 1절. 찬송가 508장 1절만 부르겠습니다.